지금 중섭에 나온 SSR 플러스 네놈! 동재! 바쿠잔! 보로스! 그리고 카부토! 전 벌써 다음 다섯 번째 SSR 플러스의 정체를 짐작하고 말았습니다. 우선 첫 번째! 각성 심해왕! 자, 여러분 대전 모드 보면은 지금 이 세 놈의 SSR 플러스 캐릭터들 대기하고 있는 거 보이지? 어? 근데 이미 보로스하고 카부토가 연속으로 나와버렸단 말이지. 그 말인즉슨 안 나온 이놈! 당장 다음 달 나와도 이상할 거 없다는 거. 어? 각성 심해왕은 우리 또 각성 소닉과의 관계도에 있는 거 알고 계시죠? 자, 두 번째 각성 킹 혹은 가로우. 자, 여러분 중섭 강자 뽑기에 이 또 보로스하고 킹, 가로우 세 명 영입된 거 알고 계시죠? 얘네가 왜 갑자기 강자 뽑기로 편입됐겠어? 이 나중에 각성 캐릭터로 나왔을 때 쉽게 뽑으라고 미리 밑밥을 깔아둔 거 아닐까요? 근데 진짜 이 보로스의 각성이 나온 시점에서 우리 또 킹하고 가로우 킹능성 엄청 높아졌다고 할 수 있잖아. 어? 자, 마지막 세 번째 각성 후부키! 왜냐? 이쁘잖아. 우리 누나 빨리 나왔으면 좋겠어. 어? 자, 그럼 농담이고 우리 또 각성 후부키 또한 각성 자매라는 이름으로 각성 타츠마키의 관계도 있는데요. 이 카부토가 나온 시점에서 에스알의 각성 버전 출시 또한 가능성이 꽤 올라갔다고 해요. 무엇보다 후부키의 각성 버전은 후부키 성격상 핵심 캐릭터로 나올 가능성도 꽤 높으니 이제 진짜 새로운 핵심 캐릭터 나올 때 됐잖아. 어? 자, 그래서 누가 나올라나? 나는 후부키 한 표.